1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2019년 국회직 8급 영어 시작합니다. 자, 다음에 best fit, 가장 잘 맞는 단어를 집어넣으란 얘기예요. 푸코에 따르면 도덕성은 그러한 시스템과 관련돼 있어요. 바로 명령과 금지. 그것들은 뭐에 관련돼서 구성된 거냐? 그것은 뭐로 구성되어 있다? 바로 공식화된 법전에 관련해서 구성된 것들이고, 반면에 윤리라는 것은 바로 advice 정도 뭐에 관련돼 있다. 뭐에 관해서 어떻게 관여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지 정도 일상생활에. 자, 도덕성이라는 것은 뭘 통해서? 법, 그렇죠? 금지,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작동을 하죠. 반면에 윤리는 실제 주체의 실행, 주체자가 실제로 하는 거, 그런 거 관련돼 있어요. 이 룰에 따라서 하는 거. 그 룰은 권장되는 룰이에요. 법규가 아니라는 얘기죠. 이러한 룰은 규정되는 게 다양한 정도의 준수, 따라달라는 것과 그리고 나름대로의 독창성, 여유가 있는, 해석의 여유가 있는 그런 독창성, 그런 것을 가지고 규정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도덕성은 법으로 규제하고 윤리는 권장되는 수준인 거죠. 그럼 이 안에 들어갈 것은 뭐겠는가? 강제적인 법이겠죠. 버려진 법, 전향된 법, 바뀌었다는 얘기죠. 제한된 법, 이건 법이 제한되었다는 거예요. limited니까. 부과된 법에 따라, 이 맞겠죠? 네. 시사된 법, 이런 거 아니겠죠? 정답은 4번.